안녕하세요. 설명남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어제 겪었던 이야기인데, 어제 한 부모님께서 자녀와 대화를 좀 하고 싶은데 그런데 좀 도움이 될 만한 얘기를 좀 해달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아, 이거 유튜브에다 올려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왜냐면은 그 어제 만난 부모님은 여자아이 초등학교 5, 6학년 되는 여자아이의 아빠였어요. 그리고 또 며칠 전에도 이 얘기를 한 번 더 했었거든요. 그때는 20대가 넘으신 여성분의 아버지였어요. 똑같이 이 얘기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좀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대화를 할 때 우리가 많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대화를 합니다. 너는 어떻다, 나는 어떻다. 그렇게 대화의 타겟이, 목표가, 대상이 당신과 나예요. 자녀와 나예요. 그러면 이거를 듣는 자녀 입장에서는 그거를 아, 맞네요 라고 인정하거나 아니에요 라고 부정을 해야 되는 거죠. 그죠? 혹은 뭐 비교를 하겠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아빠나 부모님이 너가 이렇게 해야지, 너가 이러는 거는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 너가 참아야지, 너가 이해해야지, 이런 어떤 대상을 너라고 하게 되면 자녀의 입장에서는 그렇다 아니다 라고 밖에 할 수 있는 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인정을 하게 되면은 너무 성품이 좋아서 인정을 하고, 아, 예, 알겠습니다, 제가 앞으로 잘 하겠습니다 하면은 너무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겠지만은 그냥 그런 게 싫은데도 알았어요, 네, 알겠어요, 그렇게 쳐요, 그렇다고 해요, 알겠어요, 그렇게 할게요 라고 그냥 말을 회피해버리거나 대충 건성으로 받아들이게 된다면은 이제 감정의 벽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다시는 얘기를 안 하려고 하겠죠. 자, 다른 경우, 인정하지 않는 경우라면 그게 아니에요 라고 하면은 서로 감정이 충돌로 인해서 작은 싸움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겠죠. 그러면 이제 해결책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자녀와 대화를 잘 하고 싶으신 부모님은 찾으셔야 돼요. 뭘 찾냐면은 자녀에게 하는 말이 아니라 자녀와 내가 다른 제3의 어떤 대상을 놓고 얘기할 거리를 찾아야 돼요. 즉, 자녀 문제가 아니라 자녀의 관심사, 나의 관심사가 겹쳐지는, 교집합이 되는 겹쳐지는 부분의 제3의 물건이나 대상을 찾아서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면은 뭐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 연예인들을 좋아한다면은 연예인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거나, 아니면 책을 읽으면서 책의 한 구절을 가지고 아빠가 이 책을 읽었는데, 엄마가 이 책을 읽었는데 이런 말이 있더라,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그러면 이 책에 대한 자기의 생각을 얘기하겠죠. 그럴 때도 어떤 한 대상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도 자녀와 같은 의견을 내잖아요. 자녀와 같은 의견을 내면은 팀이 돼요. 한 팀. 자녀와 한 팀이 되는 부모님 너무 기분 좋겠죠. 내가 내 자녀와 한 팀이 돼서 하나를 가지고 같이 뭐 전략을 짜고 공약을 짜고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거 너무나 좋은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즉 자녀와 한 팀이 될 수 있는 그런 대상을 찾는 거는 너무 좋다. 만약에 자녀 한 대상을 꺼냈는데 그 대상의 의견이 자녀와 내가 다르다. 그러면은 팀이 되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서로에 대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 대상에 대한 인식 의견 차이이기 때문에 서로 적이 되진 않아요. 그냥 서로 아, 우리는 이렇게 다른 생각을 하는구나 라고 인정을 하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요. 자녀가, 어린아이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와, 아빠랑 엄마랑 대화가 되네. 와, 우리 엄마는 우리 아빠는 대화가 되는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돼요. 왜? 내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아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제3의 대상에 대해서 함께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게 대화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너무 기쁘고 마음이 뿌듯해서 앞으로 더 대화가 발전하게 됩니다. 아시겠죠? 즉 정리하자면은 자녀에 대한 얘기를 하지 말고요. 나에 대한 얘기를 하지 말고요. 비판하지 말고요. 제3의 관심사 교집합을 찾아서 그걸 가지고 얘기를 해보셔라. 그러면 분명히 자녀는 더 다가오고 점점 더 가족의 이 사이가 더 좋아질 거는 확실합니다. 자, 꼭 한번 적용해 보시고요. 자녀와의 좋은 대화는 정말 행복의 원천이고 행복의 씨앗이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족의 사랑 항상 우선순위 1순위로 두시고요. 가족 간의 관계 1순위로 두시고 행복하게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설명남은요, 다음에 또 이야기거리 가지고 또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